영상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글입니다. 오늘은 평소 가슴속에 나를 돌아보게 했던 어떠한 생각이 있어서 그 생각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저도 이혼을 한 사람인데요. 새로 사람을 만나는 과정에서 또는 어떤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몇 번 저는 생각해 본 적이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혼을 할 때는 두 사람 사이에 누가 책임이 크든 작든 뭔가 다툼이 있고 또 어떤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풀지 못해서 해결하지 못해서 그 해결의 방법으로 이별을 택한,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누가 잘못이 크고 누가 잘못이 작고, 물론 그것도 중요할 겁니다. 때로는 아주 일방적인 어떤 책임이 있는 부분도 그런 경우도 있겠고, 다양한 경우가 물론 있어서 하나의 사례나 단적으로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러나 보편적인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우리는 살면서 많은 문제들을 만나고 또 해결하고 때로는 밀어놓기도 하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부부의 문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둘이서 함께 해결해야 할 부분이 있고 또 미처 해결하지 못해서 다툼의 소지로 그저 남겨놓기도 하고, 때로는 시간이 지나서 그 스스로 해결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조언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통해서 또 해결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별까지 가는 경우는 그것이 어떤 문제와 관계없이 도저히 풀지 못하는, 또 풀어보고자 하는 마음마저 이제 남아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인연의 끝을 맺었고 그래서 우리는 이별이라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새로운 인연을 찾으려고 할 때 나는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예전과 같은 그런 경우에 다다랐을 때 나는 얼만큼 준비가 되어 있을까? 또 이별의 과정을 통해서 나는 얼만큼 배웠고 돌아봤고 내려놓았는가? 이런 것들이 새로운 만남에 있어 꼭 한번 짚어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당사자로서 오랜 기간 많은 생각을 해보았고 예전에 풀리지 않은 다툼 속에서 풀어내지 못하는 문제들을 여러 번 돌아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 설사 다시 해결을 하지 못하더라도 그때 내 마음은 어떻게 가져왔어야 하나? 좀 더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을까? 정말 그때 그 문제는 그 사람에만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 나에게는 얼마만큼의 문제가 있었던 것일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나에게 있지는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새로운 만남을 대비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한 번쯤은 돌아봄이 있으면 어떨까? 냉정하게 판단하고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새로운 만남에 과연 나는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고 그와 비슷한 상황이 온다면 나는 그것을 얼마나 예전과는 얼마만큼이나 다르게 접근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또 다른 경우, 한 사람이 먼저 저 세상으로 떠나서 이별을 한 분들의 경우, 그런 경우는 누가 잘못은 아니지만 딱 한 가지 돌아볼 점은, 과연 나는 그 사람을, 내 기억에 참 좋았던 그 사람을 정말 이제 완전히 잊을 수 있겠는가?
그 예전에 좋았던 기억이 이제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냥 기억으로만 머물 수 있을지 아니면 현재 내가 만나려고 하는 또는 만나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까, 이런 점들은 한 번쯤 돌아보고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우린 흔히 나이 들어 사람 만나는 게 힘들다라는 말을 자주 하고 또 듣습니다. 그러나 나이 들어 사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본래 사람들이 만나는 것, 인연을 맺는 것은 원래 힘든 거였죠. 그런데 우리가 몇십 년 전의 경우와 지금은 많은 문화적 차이, 또 발달된 물질 문명 속에서 새로운 환경에 살다 보니 우리가 달라졌을 뿐이지, 이제 예전처럼 많은 것을 누군가가 일방적으로 감수하면서 손해보면서 참으면서 결혼 생활을 또는 두 사람의 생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때는 이미 지났죠. 그러다 보니 이제는 동등해야 되고 또 존중해야 되고 존중받아야 되고 이해받아야 되고 또 기본적인 생활은 돼야 하고 라고 하는 어떤 것들이 더 씌워지다 보니까 더 어렵다라고 느끼는 것이지, 사실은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을 만나는 일은 모두 힘들었습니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 봐도 그렇고 사회생활에서도 마찬가지듯이 사람이 사람과 인연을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본래 거기에 따르는 어떤 사람과 즐거움이 있으면 반드시 그 즐거움만큼의 괴로움도 올 가능성이 크듯이 본래 그렇게 인연 맺는 것은 원래부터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막연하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은 그런 생각만 앞세우기보다는 우리는 한 번씩 실패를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그 실패를 잘 돌아보면 좋은 경험으로 삼을 수도 있지 않을까. 또 좋은 교훈으로 삼아서 다음번 만남에서는 그와 비슷한 그런 경우의 상황을 얼마든지 대비하고 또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으로 삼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오늘 들었습니다. 내 스스로 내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의 인연으로 내 앞에 나타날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